포커스를 어디에 맞추냐에 따라 완전 생각이 달라질 것 같긴 하거든. 안 한 거에 포커스를 맞추면 너무 한심한 게 맞지. 선택의 연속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모든 일에는 양면성이 존재하고, 근데 그 양면성에서 네거티브한 쪽에 포커스를 맞추면 세상에 후회하지 않을 일은 아무것도 없다 라고 나는 생각이 드는 거야.
실제 상황.
오랜만에.
유튜브 찍을 거 없을 때 갑자기 찍자고 하는 프리스타일 토크쇼 탕비실 토크. 요즘 좀 겪고 있는, 그리고 또 누구나 겪을 만한 얘기를 좀 가져왔는데, 자기에게 만족하지 못하는 습관이라고 해야 되나? 마음이라고 해야 되나? 저는 한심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오늘 하루 너무 한심했다. 한 달 지나면 아, 왜 한 달을 이렇게 살았지?
아,
내가 잘 살았다 이거보다는 계속 후회만 하고 더 뭘 할 수 있었는데 못했던 거가 생각나고.
실제로 한심해? 스스로가?
반반인 것 같아요.
난 내가 보기엔 찰리는 굉장히 자존감 높은 편인 것 같은데.
자존감 높죠. 뭐 일기를 올해는 쓰기로 했는데 지금 일기를 한 10개밖에 안 썼어요. 뭐 이런 것도 있고, 올해 내가 유튜브 구독자를 5만 이상 하겠다 했는데 진전이 아예 없어. 뭔가를 하지 못한 거에 대한 후회도 있고. 그래서 제가 한마디로 그냥 이거를 물음으로 했을 때 롤리 저 자신이 너무 한심해 보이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였어요.
한심하다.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같은데 포커스를 어디에 맞추냐에 따라 완전 생각이 달라질 것 같긴 하거든? 안 한 거에 포커스를 맞추면 너무 한심한 게 맞지. 이번 주말에는 집안에 꼭 대청소를 해서 집을 정말 깨끗하게 만들 거야 라는 목표를 세웠지만 막상 그날의 나의 컨디션이나 그날의 나의 어떤 바이브가 대청소를 할 바이브가 아니었던 거야. 너무 주중에 열심히 일을 해서 주말에 되게 지쳐 있어서 그냥 충전이 필요했던 상태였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마음이 괜히 울적한 상태였을 수도 있고. 그러면은 방 청소를 하지 않는 대신에 내가 뭔가를 선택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사실은 그거에 이제 포커스를 맞춰보는 거야. 내가 오늘 왜 이걸 선택했는지 충분히 이게 나한테 납득이 돼. 그러면 나는 그냥 이거를 만족하면서 그럼 방 청소는 다음에 언제 할까? 라고 생각의 전환을 좀 하는 편인 것 같아. 나는 하지 않거나 실패했거나 이런 거에 좀 포커스를 맞추기 시작하면은 세상에 후회하지 않을 일이 아무것도 없는 거야. 왜냐면 세상이 내 뜻대로 절대로 가지 않잖아. 계획대로 되리란 법도 없고, 구독자 뭐 5만 원까지 갈 거야 라고 했지만 구독자 5만 원을 달성하지 못할 것 같아 올해. 근데 사실 올해 아직 끝난 것도 아니고 나머지 3개월에 뭐 무슨 일이 우리한테 일어날지도 모르는 일이고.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해보는 거야. 그거 말고 너는 그 시간에 무엇을 너한테 너의 에너지를 쏟았느냐를 한번 생각해보는 거야. 어떤 거 쏟은 것 같아?
릴스에 쏟았던 것 같아요.
그치? 릴스 했는데 릴스 성과 좋았어 안 좋았어?
아, 좋았어요, 좋았어.
좋았잖아. 근데 처음부터 그게 목표에 있었던 건 아니잖아.
맞아요.
근데 사실 릴스를 해서 오롤리데이가 훨씬 더 팔로워 수가 엄청나게 빨리 늘었고, 실제로 지금 정말 새로운 사람들이 유입되고 있잖아. 우리 댓글들이나 이런 거 보면은.
맞아, 맞아.
그러면 그거는 계획대로 된 거야?
아니죠.
아니잖아.
네.
근데 그거는 좋은 결과를 가져왔단 말이지. 릴스 말고도 뭐 다른 컨텐츠들이 굉장히 다양해졌고 나는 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이 되게 많아졌다고 생각하거든.
음,
그리고 꼭 콘텐츠로만 너무 신경을 쏟은 게 아니라 퍼포먼스도 이제 하나씩 우리가 건들면서 광고도 올해 4월부터 하기 시작했고 어떤 하나의 결과에 그거에만 집중하고 보면 안 한 게 맞아.
음, 맞아, 맞아.
그럼 그건 정말 실패야. 근데 또 다른 방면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완전 이야기가 바뀔 수 있다라는 게 나는 포인트인 것 같아. 선택의 연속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모든 일에는 양면성이 존재하고 근데 그 양면성에서 네거티브한 쪽에 포커스를 맞추면 세상에 후회하지 않을 일은 아무것도 없다 라고 나는 생각이 드는 거야.
탕비실 토크 끝! <laughs> 근데 거기서 생겨나는 물음 중 하나가, 그러면은 어쨌든 간에 일종의 정신승리인 셈이잖아요.
응, 응, 응,
결과는 바뀌지 않고 생각만 바뀌는 건데, 사실 그런 마인드로 내 삶이 더 나아지는 걸까요?
응. 음. 근데 이제 회고 같은 건 중요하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분석을 해보는 거야.
음,
내가 어떤 거를 하기로 했는데 못했어.
음.
사실 그거는 어떻게 엄연히 따지면 실패는 맞는 거거든. 그럼 이제 그걸 갖고 분석을 하는 거야. 나는 왜 이걸 못했을까? 이 에너지가 여기에 100% 쓸 거를 분산했기 때문에 얘한테는 20%밖에 쓰지 못했어. 선택하는 과정에서 그게 최선이었어 라는 그 결론이 난다고 하면은 되게 좋은 회고고 앞으로 나아갈 때 이거를 반영해서 또 어떤 새로운 계획을 짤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무지막지하게 낙천적인 게 아니라 그러니까 분석을 해보는 거야.
긍정적인 사고와 또 그런 것들을 마냥 긍정적으로만 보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든 다른 면에서의 회고.
말 그대로 사고를 하는 거야.
음,
긍정적인 사고. 근데 네거티브로 시작해서 네거티브로 끝나는 사람들이 있어. 왜 그랬을까? 그래, 나는 항상 한심해. 난 항상 이 모양이야. 이러고 끝나는 사람이 있는데 자기를 갉아먹는. 그거는 되게 좋지 않고 네거티브에서 시작해서 그 포지티브로 끝나는 건 되게 좋은 회고인 것 같아.
음.
근데 네거티브를 사고에 이거를 거치지 않고 바로 그냥 이렇게 덮어버린다? 이건 그냥 회피지, 회피. 긍정으로의 회피. 근데 그런 사람들은 삶은 되게 해맑게 잘 살 수 있어. 그치만 업그레이드 되긴 되게 힘들 것 같아.
저도 인생의 단계가 있었는데 그게 1단계였던 것 같아요.
응, 응,
그냥 마냥 낙천적인 거.
응, 응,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걱정도 없고.
응,
근데 한 스텝 더 간 단계가 있는데 2단계로 가장 최근에까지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응, 응, 응.
나 스스로 만족이 안 돼서 불안까지 가는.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지금?
음.
아침도 챙겨 먹고 회사에서 뭐 할 거 다 하고 와가지고 뭐 운동도 하고 딱 누웠는데 나 지금 이렇게 누워서 자도 되는 건가? 너무 편안한 일상 아닌가? 쫓기는 듯한 마음이 들 때도 있더라고요.
얼마 전에 신진이 해피어 레터 쓰면서 거기 주제가 그런 거였어. 나 잘하고 있는 걸까? 하루 종일 일에 치여서 일을 하는데 집에 와서도 계속 불안하다는 거야.
음,
내가 일을 잘하고 있나? 아, 일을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는 시간을 더 단축시키고 워라밸도 잘 챙기면서 일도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한다는 거야. 근데 나는 그런 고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고민은 아니라고 생각해. 일을 잘하고 싶다는 고민은 굉장히 건강한 고민이고 그거는 사실 일을 사랑하지 않고 이 회사를 사랑하지 않고 사실 동료들을 사랑하지 않으면 절대 할 수 없는 고민이야.
음,
그냥 난 내 할 일 하고 오늘 딱 월급만큼 했고 퇴근하고 그냥 내 삶 살고 그냥 회사 출근하면 또 회사 일하고 되게 심플하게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그렇게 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는 내가 더 여기서 좋은 성과를 내고 싶고 좋은 기여를 하고 싶고 나도 나로서 성장하고 싶고 우리 좋은 동료들한테 민폐 끼치고 싶지 않고 나의 밥그릇을 제대로 해내고 싶다는 욕심인 거잖아. 그래서 나는 그거 되게 건강한 욕심이라고 생각을 하고, 대신에 그 고민이나 그 욕심 때문에 계속 나를 갉아먹는, 그러니까 그게 네거티브에서 시작해서 네거티브로 끝나는 거는 되게 좋지 않은 방법이다. 그걸 어떻게든 포지티브로 끝나야 되는 거야. 아, 그래, 나 지금 굉장히 건강한 고민하고 있구나. 아, 이런 고민하고 있는 거 한번 동료들이랑 나눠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물어봐야겠다. 이 부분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야겠다. 약간 그런 식으로 조금 해답을 찾아갈 수 있는데, 심진한테 지금 그런 고민하는 건 그만큼 심진이 심진의 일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자부심을 가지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
근데 그 고민의 방향이 이제 뭐 정해진 사람도 있는데 막연하게 불안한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냥.
그 막연하게 불안한 거는 그냥 나의 마음의 문제야. 그거는 이유가 없는 거잖아.
네.
이유가 없어서 힘든 거는 이유를 찾아내야지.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뭐 공황장애나 이런 거 겪을 때 갑자기 공황장애가 왔다고 하지만 분명히 그 전조 증상들이 있었을 거란 말이야. 사실 그거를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이유 때문인지 잘 모르는 거지. 근데 어떤 이유 때문인지 모를 때 사람들이 가장 불안감을 느끼는 것 같아. 좀 건강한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 나의 불안이 뭔지 그 이유를 뭔지 계속 질문을 통해서 찾아가는 방법을 권해주고 싶지만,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거나 그런 질문 자체가 어렵거나 그러면은 나는 심리 상담 같은 거 받아보라고도 좀 추천해보고 싶은 거지.
상담.
상담이 뭐냐면 좋은 질문을 해주는 거야, 그분들이. 요즘 어땠어요? 요즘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요즘에 최근에 있었던 일 중에 가장 뭐 나를 힘들게 했던 일이 뭐예요? 이런 거를 질문을 계속 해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거에 대한 답을 하기 위해서 계속 끄집어낸단 말이야. 그러다 보면은 방법을 찾는 거거든. 그런 식으로 나한테 좋은 질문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가는 거야. 아니면은 꼭 상담가가 아니더라도 내가 믿고 신뢰하는 어떤 존재가 있건, 뭐 그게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연인이 될 수도 있고 베스트 프렌드가 될 수도 있고, 이유 없는 불안감은 없다고 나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 불안감을 찾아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근데 나도 그 이유를 몰랐을 때 첫째로 글 쓰는 걸 했었고, 그냥 두 번째가 이제 운동을 했던 거.
어,
확실히 막 큰 문제가 아니거나 자잘한 것들이 그냥 나를 뭐 이유 없이 괴롭힐 때는 땀 흘리고 이러면은 없어지더라고.
맞지, 맞지. 되게 좋은 방법 두 가지를 너가 했네.
음,
운동은 정말 그 사람이 육체가 힘들어지면 아주 자잘한 고민들은 다 사라진다고, 그러니까 증발한다 그러더라고.
네,
그래서 그 막 심리 상담가들이 이불이라도 개라.
네,
집 앞 산책 5분씩이라도 해라. 몸을 움직이는 것이 이 뇌를 되게 심플하게 만든다고 하더라고. 너무 좋은 방법이고, 나도 머리 복잡할 때 글 쓰거든.
문장을 쓰고 나면은 진짜 좀 선명해져, 이렇게. 아, 내가 이 생각하고 있었구나. 되게 좋은 방법 두 가지 했네.
롤리가 얘기했던 것들은 이제 내가 내 스스로 생각하고 뭔가를 발견하고 마인드를 바꾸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확실히 회사, 특히 뭐 단체, 사회생활 안에서 사람과 사람 관계 안에서 자책하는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관계?
근데 뭐가 옳다 그르다 정의할 수가 없는 사실 경계가 많잖아요. 뭐
누구의 말이 틀리다 맞다가 아닌 경우들이 있지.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이 사람이 나에게 좀 감정적으로 대했어. 저 같은 경우는 아, 내가 뭘 잘못했나? 근데 이런 경우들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물론 내 문제가 있겠지만 그거에 대해서 되게 자책의 정도가 좀 더 심해지더라고요. 근데 또 보다 보면은 내가 그 정도 선을 넘은 건 아니야. 저는 요즘에는 이런 거에서 좀 되게 주눅이 드는 것 같아요. 난 한국이랑 안 맞나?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
뭐 그럴 순 있지. 그 조스도 사람 남 눈치 안 보는 성격이고 한국 사회랑 되게 안 맞는 사고방식을 많이 갖고 있다?
롤리 남편 조스.
엄청 직설적으로 얘기하고 그렇지만 뒤끝은 전혀 없고 되게 투명한 사람이잖아. 근데 그게 어렸을 때는 진짜 힘들었대. 친구도 많이 없고 어쨌건 사회생활을 하려면 우리나라에서는 그 관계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 사람의 감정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잖아.
맞아요.
나의 감정보다는 상대방의 어떤 그런 예의, 배려 물론 너무 필요하고, 근데 이제 조스는 그것보단 굉장히 자기 중심이 강한 사람이라서 그냥 나는 이렇게 생각해라고 그냥 되게 직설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인 거야.
상대방의.
그러면 그게 되게 안 맞는 사람은 저 사람 왜 저렇게 무례해? 막 이럴 수 있는 거야. 근데 조스가 진짜 웃긴 게 이제 나이가 40대 중반 넘어갔잖아. 한 3, 4년 전부터 꽃이 피기 시작했어. 모든 사람들이 이 사람을 좋아하기 시작하는 거야.
어,
왜냐하면 40대만 돼도 되게 심플하고 뒤끝 없고 되게 투명하고 솔직한 사람이 귀해. 왜냐하면 이제 너무 사람들이 그 socializing이 다들 많이 되어 있는 상태고 저 사람이 하는 얘기가 진심일까? 의문이 드는 사람들이 있잖아. 그치만 너 속마음 뭐야? 라고 하는 것도 우리나라에선 되게 무례한 그런 부분이니까.
음,
근데 조스는 누가 봐도 그냥 순수하고 투명한 거야.
음,
웃을 때 되게 해맑게 웃고 이러잖아. 그러니까 최근에 그가 나이 들어서 만난 친구들이 이 사람을 다 좋아하는 거야. 이 사람 만나면 너무 편해. 이 사람 만나면은 그냥 되게 솔직해져. 요즘에 친구 짱 많아졌어. 아, 그게 사람마다 다 시기가 있고 때가 있는 것 같다.
음.
그 아이덴티티가 빛을 발하는. 근데 보면은 찰리도 약간 조스랑 비슷한 그 결의 느낌이 있잖아.
맞아요. 너무 잘 맞아요.
되게 러프하고 둘 다 막 이렇게 다듬어지지 않는 그 느낌에다가.
<laughs>
근데 나는 그게 찰리의 되게 매력이라고 생각하고 난 이미 그 성향이 익숙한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 난 찰리의 언어를 다 이해한다? 러프한 것도 맞아. 굉장히 두서없고 <laughs> 이야기할 때 이미 머릿속에 다 상상은 된 것 같지만 그게 다 잘 전달이 안 될 때가 많아. 그러다 보면은 사실은 이런 회사나 이런 데에서는 잘 전달하는 거, 나의 이야기를 잘 설득하고 정리 잘 해서 이 사람이 일하기 쉽 전달하는 것도 난 굉장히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일잘러의 나는 가장 최대 핵심이 결국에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내가 지난번에 찰리한테 이거 한번 피드백 줬었잖아.
음.
너가 너의 그 안에 있는 상상력, 그리고 너가 안에 갖고 있는 모든 이야기를 결국 밖으로 전달하지 못하면 넌 그냥 아무 생각 없는 애처럼 보일 수 있다. 그러면 그게 상대방 눈에는 아, 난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쟤는 왜 저렇게 러프하게 뭔가를 하지? 라고 생각하면 거기에서 마찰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찰리가 하고 싶은 거를 정확하게 전달하지 못했을 때 분명 너한테도 갈등이 생기는 거고, 그런 부분을 계속 업그레이드를 시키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잖아. 그래서 나는 그런 과정들이 좀 필요한 것 같기는 해.
어, 맞아. 요즘 진짜 예전에 일이 스트레스였다면 요즘에는 커뮤니케이션이 좀 스트레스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내가 뭐 말을 못하고 뭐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내가 좀 못된 놈인가?
왜냐하면 자꾸 사람들이 찰리한테 어떤 부분을 지적하니까 부딪히더라도 서로를 이해시키면서 나가야 되는 영역인 것 같아. 어떻게 완전히 똑같은 사람, 완전히 서로를 이해하는 사람끼리만 일을 할 수가 있겠어. 그러면 일이 안 되지 사실. 다 다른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아, 쟨 저런 사람이구나, 쟤가 사실 의도한 바는 이거였구나 라고 서로를 좀 많이 알아가는 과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보통의 조직에서는 이제 서로 잡음 생길 일이 너무 많고 한쪽이 괜히 압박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다 보면은 사실 마음 약한 사람이 자기 자신을 자책하잖아요.
당연히 사회 인간관계 내 맘대로 나 혼자 노력해서 될 문제는 아니니까. 환경이 다 다를 거야, 사람들마다. 나 아무리 노력해도 저쪽 상대가 전혀 자기의 문제를 모르고 노력하지 않는다고 하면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거기에서는 어느 정도 정신 승리하는 게 필요하다 생각해.
어,
안 그러면 너무 힘들어. 그래, 저 사람이 짓던 뭘 하던 내가 떳떳할 수 있는 길을 간다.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에서 그냥 최선을 다하는 거지.
결국에 다 내 마음가짐.
내가 단단해져야 돼. 뭐 나랑의 관계에서든 아니면 남과의 관계에서든 내가 단단하지 않으면 그냥 무조건 힘들 수밖에 없어.
필수 불가결한 것 같아요. 자책하고 이런
무조건 필수, 무조건 필수. 뭐 항상 탕비실 토크 할 때마다 결국 결론은
나를 잘하는 것.
진리인 것 같아, 진리.
나를 자책하는 것은 충분히 자연스러운 일이다. 어느 정도의 또 정신 승리,
응, 자책이 자책으로 끝나면 안 되고.
그런 게 필요하다. 근데 좀 생각해보니까 뭔가 우리 제품들이 좀 그런 거에 잘 쓰일 수 있을 것 같네요.
응.
주행리나
One day one happy, 질문 스티커.
질문 스티커 뭐 이것도 그렇고.
그게 다 이제 나의 머릿속에 있는 것들이 이제 기획이 들어가니까 다 나를 조금 나의 근육들을 단단하게 할 수 있으면은.
<laughs> 어, 어.